야, 사람, 사람, 사람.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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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사람, 산, 산 위쪽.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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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산 위쪽?
저 너머에 있는 것 같아.
너머에?
소리 들었어? 총소리?
아니, 나 오프닝 하느라고 하나도 못 들었어. <laughs>
아, 이제 오프닝 한 거였어?
응. 언제 시작할지 이거 고민했단 말이야. 야, 그냥 돌격해!
아야, 뭐해, 뭐해, 뭐해. 우리 일 등이 목적이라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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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서 존버해도 이겨. 너 위에 가 있어.
어디? 아, 여기 위에.
거기 위에, 어, 이 층 가 있어. 내가 여기 오토바이 주차해둘게.
어, 너 목소리가 진짜 크다. 지금 내가 너, 어, 너 어디가?
안 가, 안 가. 주차 안 된다 했잖아.
맞아, 맞아, 맞아. 오, 개신기하다. L Alt. 어?
야, 우리 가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자기장이.
호잇!
내려와봐, 내려와. 내가 차 구해올게.
나 저기 아, 안전한 버기 타러 가야겠다. 내가 이렇게 해서 볼게, 뒤에. 또또또또또또또또. 오랜만에 진짜 배그 영상이다.
어, 보급이다.
접어.
우리는 일 등의 목적이야. 보급이 있는데 저기.
그래서 먹을 거야?
아니, 못 먹지. 절대 못 먹지.
탭.
우리 존버한다.
오케이, 오케이.
여기 사람 있으면 망하는 거야.
오케이, 이, 이번 총 들게. 샷건.
아니야, 아니야. 벡터 들어.
그 막 자동차 탈 때 슬테스, 슬, 스텔스 모드? 그거 있다던데.
그런 게 있었어?
소리 안 나고 가는 거라는데.
아, 그냥 시동 끄면 그렇게 돼.
아.
시동 끄면 앞으로 좀 가긴 하지. 야, 야, 유튜브 각, 유튜브 각. 올라와봐. 스페이스바 두 번.
탓, 탓, 탓. 어, 어, 됐다.
춤춰, 춤춰.
짜짜짜짱, 짜장, 짱짱짱짱. 여기서 이렇게 딱 하다가, 근데 이렇게 춤추고 있으면 머리는 안 따이겠다.
이러면 이제 유튜브 각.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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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둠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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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치. 사람 안 지나가나?
에프 십이 누르면 캡처돼. 이거 가지고 썸네일 하는 거야.
아,
뽑기가 왜 올라갔지?
여러분, 저 배그 거의 처음 하는 거니까.
말이 안 나와.
그만 춤춰, 그만 춤춰. <laughs> 내려와, 뭐해, 뭐해.
아, 맞다, 맞다.
우리 자기장 움직이면 가, 가는 거야.
아, 맞다.
자기장 안 걸치면은.
L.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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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 Alt. 오. 나 그냥 뚝배기가 없다.
아니, 일뚝도 안 먹었냐, 왜?
없으니까 안 먹었지? <laughs> 어, 총, 총소리, 총소리.
어, 야야야. 저쪽에 사람 있다. 한 번 보고 오자.
오, 개 무서워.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앉아서 가, 앉아서. 뛰지 말고. 뛰지 말고.
되게 생각보다 되게 멀리 있는 것 같네.
어, 야, 저기 차 타고 움직이네. 싸운다. 누워.
어떻게 눕지? 지.
그냥 봐, 저쪽.
어디?
내 핑 있잖아.
아.
저쪽에서 싸우고 있어. 다 잡았나 보다.
나 근데 나 총알 진짜 많아.
뭔데? 아, 백업.
나 사백 발 있어.
그 정도면은 한 판은 버텨.
와, 이거 재밌다.
자기장 좀만 기다려. 어쩔 수 없어.
저쪽으로 잡히면 어떡해? 오, 저기 보급 떨어졌다.
잡히면 가야지.
음. 응, 총소리 들린다.
우리 뒤쪽에 오면 큰일 나는 건데. 어, 야, 차 소리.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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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앞에, 앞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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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누워있어, 누워있어. 가나? 제발 가라.
아, 저기.
간다, 간다. 어, 쏘면 그냥 바로 죽는 거야.
아, 너한테 갈래. 어, 엉금, 엉금.
갔어, 갔어. 어, 야, 뒤에도 또 있어, 또 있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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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앞에, 앞에. 야, 이건 만날 수도 있다. 조심하는 게 좋아, 이건.
아니, 저거 사람 아니야? 야, 이거 사람 아니야?
뭐 말하는 거지? 아니야, 아니야.
응, 야, 우리 자기장은?
어, 야, 밑에 바로 있다. 싸울래, 말래?
싸우, 싸우.
쟤네 닦고 갈래? 아니면 그냥 바로 칠래? 온다, 온다.
야, 근데, 어,
야, 나무 뒤에 숨어, 나무 뒤. 저쪽, 저쪽. 이쪽 나무 뒤.
어디, 어디.
저쪽 나무 뒤. 건너편에.
어, 야, 가지 마라. 갔어. 일로 슉 지나갔어. 가자, 우리도.
와, 야, 근데 원이 이렇게 넓은데 오십칠 명?
스텔스 모드 보여줘?
응. 우와, 우와, 진짜 소리 안 난다. 우와, 뭐야? 뭐 어떻게 한 거야?
이건 근데 내리막길에서만 가능해.
아, 그래?
시동을 끄는 거야, 아래. 아예.
아, 아, 그런 거야?
응. 스텔스 모드 그런 건 없고, 사실.
아, 그래? 막 사람들이 스텔스 모드, 스텔스 모드 이러니까. 아, 배그 갓게임이나 이렇게 <laughs> 생각했는데.
그냥 슬슬 가는 거지. 와, 아무 소리도 안 나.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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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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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이백, 내려?
아, 하긴, 하긴.
내려?
우리, 우리 몰라, 우리 몰라, 우리 몰라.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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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고?
어, 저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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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오고 있어. 집차 타고.
진짜? 분노의 질주 찍어봐?
저, 저, 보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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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지?
아, 우리 보고 오는 거 아니야. 우리 못 봤어. 봤다.
아이씨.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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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뛸 수 있잖아.
어, 저기 집차 있는 거 아니야? 아, 안 돼, 아니네. 어, 차 나눠서 가는 게 낫지 않아? 어, 저, 저, 저!
이럴 때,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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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저, 저, 우리 봤어, 우리 봤어, 우리 봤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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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으아! 으아! 으아!
이럴 때 그냥 튀는 거야. 야, 저거 타. 저게 더 안전해.
오케이, 오케이. 차 나눠 타?
아니, 아니, 아니. 이거 타.
어,
어,
와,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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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도망쳐, 도망쳐.
여기 바퀴 두 개 빵 하는데.
아, 뭐야, 이거. 개똥차였잖아.
<laughs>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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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아!
왜 저래, 왜 저래.
우클릭. 오케이.
아주 좋은 생각이야, 그거. 이게 배그지, 이게 배그지. 스텔스 모드. 잘 봐, 잘 봐줘, 시야.
야, 저기 있는 거 아니야? 저거, 저거 아니야? 저기, 저기 있네, 저기 있네.
모르게.
저쪽에 있어. 저쪽에 있어. 이쪽에 사람 있어.
이 사람 없어야 되는. <gasps>
있어?
문 열려 있잖아. 아!
아! 살려줘. 아. 어.
어,
매치 나가기. <laughs> 왜 그 너 어려워.
뻘쭘만 하다 그러면. 오케이, 여포 가자, 그러면. 스쿨 가, 스쿨.
스쿨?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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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제 더 이상 못 참아. 다 죽여버릴 거야. 일 킬은 해야지.
나 혼, 나 이번, 나 이번엔 혼자 내려봐야겠다.
일 킬은 해줘. 어디? 어, 아,
스쿨, 스쿨. 어, 스쿨 여기 라인이다. 나 그냥 여기 갈까? 여기 갈까? 여기 갈까? 나 그냥 여기 갈래.
아파트?
응.
거기가 더 사람 많은데?
아, 그래? 여기 가야겠다.
그냥 그럴 거면 여기나 가자.
야, 근데 저, 야, 근데 솔레시아, 근데 너, <laughs> 너 유튜브에 너 목소리 공개했니?
아, 여기 가자, 여기. 컨테이너. 아니? 상관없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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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차피 해야 돼.
자, 여러분, 이게 솔레시 목소리예요.
네 유튜브엔 공개됐잖아.
아, 그러네. 아, 근데 너랑, 너가 솔레시 한 건 말 안 했어.
네가 강제로 공개해버렸잖아.
근데 네가 괜찮다고 했을걸? 근데 너가 솔레시라는 상태로 한다는 걸 말을 안 했지.
여기서 춤출 수 있다?
위에서?
응, 쳐봐, 빨리.
아! 어, 오.
이런 식으로.
아, 나 잘 내릴 수 있겠지?
스쿨 간다고?
이게 스쿨 가자며.
너가 딴 데 간다며.
그러니까 나 여기 이것도 스쿨 아니야?
밀배 가자.
밀베가 어디야?
여기, 내 핑.
에 그럼 너 따라가기.
내려서, 내려서 빨리 가.
나 너, 나 너 따라가기 했어.
이게 배를 보면은 더 멀리 가.
아, 배. 근데 여기 템 좋은 거 뜨나?
여기 좋지.
야, 너, 너 간다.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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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지
배 봐, 배 봐.
배.
배 보고 Alt로 화면 돌려봐.
어, 나, 나 아까 잡혔어.
이제, 이제, 이제 배 안 봐도 돼. 야, 컨트롤 꾹 눌러. 아, 너 반대구나.
응?
야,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왜? 네가 컨트롤 누르라며.
아니, 네 컨트롤이 나랑 반대잖아, 정반대.
너 컨트롤이 뭔데?
나는 이거 끄는 거야, 끄는 거. 느려지는 거. 너 건 빨라지는 거.
아,
빨리 와.
가고 있어. 아, 배그 이렇게 어렵나?
원래 어려워.
야! 총총. 오, 엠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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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엠포.
엠포?
엠포. 어, 이거 뭐야? 아, 뭐야. 아, 잠깐만. 나 일 인칭 됐어. 어, 됐다.
V 누르면 돼, V.
찻, 찻, 헬멧. F, 탭, 먹고. 어, 에너지 드링크. 이 번, R.
같은 집은 안 터는 게 좋아.
어?
같이 있는 집은 안 터는 게 좋다고.
싸움나? <laughs> 여러분들 잘 알고 있는 거 맞겠죠? 헤. 배낭. 에너지 드링크.
배그는 솔직히 파밍이 다야.
소염기. 오. 너 가방 있니?
응. 왜?
어, 아니, 아니, 여기 일 가방 남아가지고.
없냐, 너? 나 이 가방 있어.
우리 갈 수 있나, 여기? 못 가네. 근데 여기 밀배야?
응,
여, 우리가 가려는데 여기 아니야? 큰데? 중앙에.
맞아.
근데 우리 왜 여기 내렸어?
작전 변경. 넌 뚝배기가 없네.
나?
나.
어.
솔직히 방금 파밍이 안 됐어. 아까 반은.
그럼 우리 이제 어디 가? 야, 근데 우리 원 진짜 잘 잡혔다.
설마 밀배원이야?
봐봐.
그러네. 저 다리원 되면 망하는.
우리 저기 다리 막자.
안 돼, 안 돼. 그 고수들이 나오는 짓이야.
그래? 막 사람들 엄청 자주 하던데.
차부터 찾아야지, 그럴 거면. 가자.
X. 여러분, 이게 제 스킨이에요. 오, 여기 airdrop. 근데 이건 바다로 떨어질 거, 여기 바다로 떨어질 것 같다.
어디, 어디? 저 어차피 먹어도 반동 못 잡아.
뭔 줄 알고.
아니, 보급은 다 총이 다 어려워. 눈 표시 누르면 자동 달리기다.
했어? 응.
나는, 나는 넘버락인데.
그래?
넘버락이 어- 내 키보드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나 텐키리스라서, 텐키리스라서 넘버락이 없어.
뭐, <laughs> 없어.
미친.
왜 든 거야? 내일 가. 이쪽. 내가 이쪽 갈게.
어, 여기. 음, 그럼 나 이거를, 그러니까 재훈이,
토미건보다 엠십육이 나오나?
재훈이가 가르쳐준 것처럼
내가 뭘 가르쳐줬어?
샷건 들러. 어, 이거 하나 챙기면 좋을 것 같은데. 그냥 막,
내가 템 검사해줄게, 아- 이제.
<laughs> 안 돼.
<laughs> 템 검사해줄게.
안 돼. 학교에서도 <laughs> 검사 안 해.
봐봐.
응? 저 아무것도 없어요.
오케이, 좋았어. 그 정도면 충분해.
자, 한 가지 문제점이 있다면 조준경이 하나도 없다는 거? 어?
이배율 있는데. 내 반동 못 잡을 것 같은데. 거기 뭐 있어?
나 주라. 여기 뭐 없어?
근데 어? 하고 맛있게 먹어.
<laughs>
어? 하고 맛있게 먹어.
아, 이거, 이거 뭐지? 전술 개머리판.
야, 일로 와봐. 너가 레드 도트 써.
어, 예.
내가 이배율 쓸게. 이배율은 솔직히 레드 도트랑 똑같아. 반동도 그렇게 세지도 않고.
제가 흔히 녹화 키니까 약간 착해진 것 같은데?
일단 감귤이랑 있어서 그런 거야.
아, 내가 감귤이랑 해서 그런 거라고?
어.
<laughs> 그런 거구나. 근데 여기서, 여기서 팀 때리면 팀, 이거 뭐지?
그래서 너가
피 닳나?
죽어. 어, 죽어.
아, 그래? 근데 우리, 근데 우리 이제 어디, 근데 우리 어디가?
이제 총 들어, 이제 총 들어. 이제 여기서 존버하는 거야.
아, 어디에 숨어 있어?
기다려봐. 이제 소리 그만 내봐. 이렇게 할 줄 알아? 웅크리가 천천히. 야, 차다, 차다.
쏴? 아!
쏘지 마, 쏘지 마, 쏘지 마, 이제. 됐어, 됐어.
나 방금 오늘 처음으로 총 쏴본 거임.
잘했어.
데스매치를 해보고 싶은데. 근데 방금 엄청 빨리 지나간대.
저, 저 차가 제일 빨라.
아, 그래?
다륜에서는. 응.
오토바이보다 더 빨라?
오토바이랑 똑같아.
근데 나 한타 한창 쏘니까,
야, 너무 가지 마라. 야, 여기 가면은 에너지 드링크 나와.
아, 그래?
연막탄이랑 그런 거.
오. 어, 이거 붕대다.
그니까 막 나온다니까 힐템.
응.
어, 야, 차 위에. <gasps> 야, 이게 연막탄이 몇 개야. 야, 그냥 숨죽여, 숨죽여. 없는 척해.
구급 상자. 진통제. 오!
괜찮아? 우리 안 공격 안 해? 야, 통다 있다. 망했다.
통제 있어? 어디, 어디. 나 너한테 갈래.
일로 와봐.
나 너한테 갈래. 나 그리고 나 이거 스, <laughs> 나 이거 스파이크 트랩 주웠는데 어떡해.
그냥 던져. 그건 필요. 아, 여기 여기 깔아 빨리. 깔아봐. 여기 쫙 하고 깔아봐. 오케이. 또 있어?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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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너 달, 너 어디 있어? 어.
밑으로 내려가자. 좀 아프다.
아! 아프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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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뭐야. 오, 이 자식. 나 술탄 있어, 알지?
<laughs> 나는 없는 줄 알아. 일로 와 일로 와. 끝 끄트머리로 와.
가고 있어.
여기가 꿀자리거든. 어, 야 뒤에 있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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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저 연막탄. 야, 야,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여기로 와봐. 이- 이렇게 와봐.
저기, 저기, 총 보인다.
여기 여기 있어. 여기 이러고 있어.
여기 보이, 보인다, 보인다. 아. 야, 여포, 여포?
아니 쏘지마 쏘지마. 애들 위치 정보 아직 파악 안 됐잖아. 저기 멀다 멀다. 야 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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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워. 저격총 있어 저격총. 저기 앞에 나무 보여? 이백사십에? 어? 야, 바로 옆에 있다. 뒤로 빼. 좀 빼와.
우리 봤어?
소리 들렸잖아.
아, 그니까. 쟤네들이 우리를 봤냐고.
아니 우리 아직 안 봤으니까 더 조심해야지.
아, 저기 보인다. 보인다. 저기 우리 째고 있는데? 어, 어, 죽였어.
저건 뭐
야, 죽였어, 쟤가. 어, 또 죽였어.
핵이
헤이, 어?
핵 아니야 핵 아니야.
그, 뭐, 뛰어가는 거 보여?
잘하는 거야. 보이지?
죽여, 죽여?
아니 아니 딱 완전히 죽일 수 있을 면은 죽이는 거야. 아직 못 죽이잖아. 일로 와봐라.
어딨냐? 봤어? 어디 있는지 봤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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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일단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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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한번
어? 보여, 보여?
아, 확인. 확인, 확인. 야, 우리 위치 들켰다. 싸도 돼, 이제.
그래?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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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오, 무서워.
절대 못 맞추지.
으아. 뭐야, 뭐야.
야, 뒤로 빼봐. 뒤로 빼봐. 뒤로 빼. 뭐야, 왜 누워있어? 왜 누워있어?
얘 누워있으면 안 돼?
저, 어디 갔냐? 뒤로 빼, 뒤로 빼. 저 바위 보이지? 바위까지 와.
어?
양각인데, 이러면? 망하는데.
너 어디냐? 어?
나 뒤에 한참 빠졌잖아. 빨리 뛰어와. 그냥 무빙 치면서 뛰어와. 그냥 뛰어, 그냥 뛰어. 너 안 보여, 이제. 너 저기 바위 뒤로 가. 저기 바위 뒤.
여러분, 여기 있으면 안전하겠죠? 무조건 안전함, 이거. 자, 여기서 한번 끊고 갈게요. 그러면 안녕.